건강관리 잘해.
<laughs> 다음 타자 여기야? <laughs> 죽는 타자 여기야?
자꾸 저를. <laughs>
이거 아세요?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아,
연기요.
아, 연기요. <laughs> 어떤 연기? 어떤 연기를?
별그대 보셨어요?
아, 아세요?
전지현 씨 나오시는 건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전지현 씨 말고 여기서 새롭게 떠오른 배우분이 계신데 신성록
신성록 씨.
잘생기셨죠. 예.
씨가 어, 제가 아까 했던 그 대사를 하셨었어요.
음,
죽음을 암시하는 하면서 이제 돌리는 씬이 있어요, 반지를.
네네.
그게 못 반지인데 수빈 씨가 이제 보기로는 그게 이제 까르띠에 반지인 줄 알았던 거지.
어디냐면 바로 엠주의 반지였어요.
수빈 씨가 이제 헷갈려했던 그 반지는 천송이 씨가 끼고 나오셨죠. 그게 까르띠에의 Just and Glue라는 라인인데 반지도 있고 팔찌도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도 엄청나게 많이들 찾으시는 라인이에요. 그냥 골드, 핑크 골드, 뭐 화이트 골드 이렇게도 있지만 두께, 사이즈, 멜리 다이아몬드 세팅 여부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음.
이것도.
그리고 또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막 다른 주얼리처럼 여성 라인, 남성 라인 있는 게 아니고 여성, 남성 모두가 그냥 탁 찰 수 있는.
남, 어. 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인들이 까르띠에만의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이거 말고도 love 라인이 있잖아요. love 라인은 정말 수많은 연예인들이 어, 예능에서도 그렇고 공항 패션으로도 많이 착용을 했어요.
동그랑땡 안에 일자 도라이바.
요렇게 마크가.
네, 다.
대신에 이것도 컬러의 다양성도 있지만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의 디자인도 있고 퐁당 퐁당으로 들어가 있느냐 이렇게 해서도 가격 차이가.
아,
우리 그때 백화점 갔을 때 수빈이는 처음 그렇게 까르띠에 명품샵에 들어갔어. 그래서 보고 느낀 점이 뭐야?
어, 조용하다.
어?
<laughs> 다 같이 우르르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네.
그럼 중요한 물건이니까
몇 분씩 때만 기다려 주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슈퍼한테 응대를 해야 하는데 그거를 응대를 할 수 없으니까 일 대일로 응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매칭이 될, 되게끔 요즘은 명품에서도 많이들 그렇게 하지.
음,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똑같은 디자인들을 해놓은 줄 알았는데 또 자세히 보니까 조금씩 다르고.
다르지. 음. 까르띠에는 본인들이 이게, 어, 유명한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디자인 라인들을 잘 유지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 트리니티라고 제가 엄마 아빠한테 처음으로 받은 명품 주얼리가 까르띠에 트리니티라는 반지예요. 반지 세 개가 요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 세 개가 이렇게 연결돼서 한 번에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까르띠에 친구 시인 장콕토의 디자인이에요. 음.
장콕토 한국 사람이에요?
에?
응?
아, 이분을 몰랐었네요. 죄송합니다.
이 트리니티는 삼색으로 white gold, yellow gold, pink gold 이 세 가지 색깔로 이제 하나의 링을 만들었는데 사랑, 우정, 신의 이 세 가지 뜻을 담고 있어서 트리니티.
까르띠에는 사랑에 대한 주제를 많이 다루더라고요. 그때 매장 갔을 때도 설명을 조금씩 읽어봤었는데, 네.
어, 디자인마다 이제 설명이 조금씩 이렇게 되어 있지.
네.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이 정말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음, 어떤 디자인 라인이던 스토리텔링이 요즘에는 되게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아, 저도
나만 해도 어떠한 디자인을 해서 어떤 물건이 나오면 이거는 왜 만들어졌고 뭐가 모티브고 이렇게 돼서 이런 라인이 탄생하였습니다 라고 손님들이 같이 이해를 해서 구매 욕구를 일으키게끔 하는 게 요즘 스타일이라면 그거를 앞서 나간 게 까르띠에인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love 라인은 참사랑이잖아.
맞아요.
내가 묶어서 감싸줘야 남이 나사를 돌려서 잠궈주고 이거 내가 가지면 얘는 이거 못 빼.
그럼 혼자는 힘든 건가요?
수갑 채운 거지. 혼자서도 다들 하긴 하는데 이제 의미가 선물할 때 이제 너는 내 거야.
음, 의미가.
철컹철컹 이거지.
근데 실제로 러브라인은 연예인분들도 많이 착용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화보로 정말 뜬 연예인분이 있잖아요. 설현 씨. 구릿빛 피부가 되게 매력적이시잖아요. 거기에 골드 라인으로 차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나는 지성 씨하고 이보영 씨의 결혼 둘이 이렇게 결혼 사진 찍은 걸 보면은 love 반지 끼고 계시거든요.
아, 진짜요?
어.
아, 웨딩 반지가 까르띠에인 거요?
음. 패션으로도 많이들 끼니까 왜냐면 이렇게 뭐가 위에 덧대어져서 원석이 있는 디자인이 아니고 일자 모양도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 활동할 때 남자분들도 거리낌 없이 끼실 수 있는 반지예요. 패션 반지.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요 전에 설명했던 불가리는 이제 은 세공자였지만 어, 이 까르띠에의 시작점은 까르띠에가 세공 기술자였는데 이 스승님의 가게를 인수를 받으면서부터 메종 까르띠에라는 매장을 열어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제품을 디자인까지 하면서 만들어낸다는 거는 나는 정말 큰 효과인데 이게 예전부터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했으니 지금
근데 메종 까르띠에면 뭐 프리미엄이에요?
아니요. 까르띠에 원래 이름이 일 호점 이름이 메종 까르띠에로 시작을 했어요. 어.
아,
근데 이제 이 까르띠에도 어, 대대손손 이렇게 하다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방돔 그룹, 프랑스의 유명한 이제 대기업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은 리치몬드 그룹이라고 해서 리치몬드 그룹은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인수해서 갖고 있어요.
아, 잘 알고 있죠.
예, 다들 알고
예, 잘 알고 있죠.
어.
있는.
그 그룹에 속해 있어요, 까르띠에가.
다른 브랜드들처럼 대대로 내려오지는.
대대로 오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게 됐다고.
네. 음.
근데 아무래도 세공 기술을 가진 사람이 시작한 브랜드다 보니까 이 세공의 섬세함은 따라갈 수가 없었나 봐요.
음.
그래서 천팔백오십 년대 사교계 클럽들이 이제 유명해지면서 프랑스의 상위계층 사이에서 까르띠에 제품들을 보고 이 마틸드 공주 트렌드세터인 이 사람은 어, 구매를 하면서 이 사람이 끼고 사교 클럽에 나가니까 모든 사교 클럽 사람들이 까르띠에 손님으로 된.
네.
요즘 명품들이 백금을 많이 쓰고 있는데 혹시 백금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 백금이요? 제가 알고 있는 백금은 일단 하얀색 금 이렇게 알고 있는데 회색빛, 은색, 뭔가 실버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음.
이 아저씨가 은을 팔아놓고 백금이다.
음. 화이트 골드하고 백금하고 같은 걸까 다른 걸까?
같지 않을까요? 흰 백. 아, 그럼 둘이 다른 거예요?
원소 자체가 달라요. 화이트 골드는 골드에 화이트 색상을 입혔어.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하다 보면 화이트 골드는 노리끼리한 골드 색깔이 나오고 백금은 사용하면 할수록 약간 뭐 색이 변하지는 않아. 이제 회색빛, 원래 광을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로 내는 단계에서 반짝인다면 그런 광만 조금 죽을 뿐 색상이 뭐 노란색이 나오거나 이러지는 않지. 그러니까 백금은 아예 원소가 달라. 피티, 플래티늄.
화이트 골드랑 백금을 딱 놓고 보면은 바로 비교가 돼요?
두 개를 같이 놓고 봤을 때는 전문가들은 알 수 있는데 어떻게 되실지는 모르겠네. 근데 안에 요즘에는 다 각인이 되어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십사 케이는 오팔오, 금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순도가 들어가 있는 거고, 순금이. 그다음에 백금은! <laughs> 백금은 피티, 플래티늄, 십사 케이, 십팔 케이처럼 그런 순도가 있긴 해요. 얘도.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제 이렇게 쓰죠. 아무튼 백금 얘기는 왜 했냐면 이 백금을 처음으로 개발해서 특허내서 이렇게 다 뿌려지기까지가 까르띠에에서의 기술권이에요. 천팔백구십 년대에 이거를 들여와서 지금의 플래티늄 정의를 만들기까지 대단한 거죠.
음.
근데 이 플래티넘은 금하고 비교했을 때 단단해요. 단단한데 만드는 세공비가 조금 더 비싸다.
음.
그 까르띠에에서 개발했을 때 뭐가 좋았냐면 스톤을 물리면 이 금이 가지고 있는 성분이, 그러니까 이십사 케이 같은 경우에는 무르잖아요. 우리가 이빨로 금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잖아요. 팔 케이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 들어있기 때문에 얘도 약간은 무른 백금에 비해서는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준다.
아,
단단함이 있다. 이게 백금의 가장 큰, 까르띠에는 백금을 만들고 개발해가지고 보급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명품들 모두 널리 사용할 수 있게
네네.
그러니까 까르띠에가 네네.
해준 최초의 회사입니다.
그럼 까르띠에가 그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특허권으로는 가지고 있으나 그게 특허권이 기한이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지나면 널리 보급화가 되니까 우선 최초의 개발자는 까르띠에가 맞, 맞습니다.
네네네.
오늘의 정의, 까르띠에는 백금을 개발했고 트리니티와 저스트앤글루와 러브라인이 대세이다.
네.
끝! 오늘 정보 유익하셨어요?
네, 오늘 잘 배우고 갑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금은방이선생 윤이, 안녕!
비니였습니다. 안녕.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 하는 당신 건강 관리를 하게 될 거야.